안녕하세요. 오늘 한글 서예 흘림체, 궁체 흘림체 71쪽에 지난 시간에 노래까지 했는데, 오늘은 의자와 의자, 그 다음에 매자, 중복된 것이기 때문에 그냥 의, 메아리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예. <clears throat> 그러면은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의자입니다. 의자는 이응이 중요한데, 이응을 쓸 때, 자, 이 이응이 안쪽을 보면은 아주 동그란 것이 아니고 흘림체에서는 이렇게 안에가 보통 뭐 하트 모양이라고 그러죠. 그 비슷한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 안에 모양을 만들려고 하지 말고 이런 방법으로 강하게 탄탄하게 들어와서 바로 붓이 일어서도록 탄탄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바로 일어섭니다. 요 길이가 길게 가면 안 돼요. 무슨 말씀이냐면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 점을 정자에는 없는 이 점을 중심으로 해서 이쪽이 반, 이쪽이 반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런 것이 아니고 <clears throat> 오히려 이런 모양이에요. 이거 잘 안 보이네. 이렇게. 조금만 숙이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게 이응이 이렇게 정자에서는 그냥 동그랗게 이렇게 돼서 모양이 좌우가 거의 동형인데, 흘림체에서는 요걸 중심으로 가운데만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런 모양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탄탄하게 바로 탕 일어서야 됩니다. 일어서서 바로 일어서야 돼요. 여기서도 짧죠, 이쪽이.
이렇게 갑니다. <clears throat> 좀 크게 쓰면은 여기서 바로 짧아요. 전체적인 모양을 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상당히 짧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를 짧게 하셔야 돼요. 탄탄하게 들어가서 바로 탕 서서 탕 또 서가지고 여기서 회전 회전 가고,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나가야 됩니다. 붓끝이 모아져 가지고 이렇게 이응이 이렇게 가죠. 지난 시간에 아름다운 궁체 할 때 이응이 두 번이나 나왔으니까 그냥 씁니다. 의자 이응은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이렇게 탄탄하게 서서 여기서 바로 탕 서가지고 여기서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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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붓끝이 완전히 모아지고 여기서 나가서 여기서 역시 회전하고, 붓끝이 완전히 여기서 하면서 탕 서면서 붓끝이 모아진 다음에 이렇게 면을 살짝 바꿔서 이렇게 나갑니다. 그리고 역시 한번 또 세워서 강하게 꽂고 V자입니다. <clears throat> 예, 중요한 거는 붓끝이 모아지는 거라고 그랬죠. 지금 목이 약간 번지는데, 자, 다시 보십니다. 이렇게 쓰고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날카롭게 만들어진 붓끝으로 나갑니다. 다시 탕 쓰고 여기서 이렇게 쓰면서 나갑니다. 세우고 강하게 꽂아서 세우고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매자. <clears throat> 미음은 정자와 같아요. 흘림체 미음은 정자와 같습니다. 자, 앞에 거는 좀 짧고 뒤에 모음은 조금 길고 더 두껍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거는, 가장 중요한 거는 미음을 쓸 때 여기서 미음을 쓸 때 <clears throat> 약간 치받는 느낌으로 올라가야 되고, 이것이 제일 길어야 돼요. 미음의 여기는 경사진면 중간쯤에서 나가다가 다시 세워가지고 여기까지 오고 짧게 남겨놓습니다. 여기 획이 하나 들어갈 수 있도록 남겨놓고 여기에 짧은 획을 이렇게 점 찍듯이 이렇게 하면은 요 첫 번 획이 가장 길게 나와 있어야 됩니다. 여기 짧으면은 균형이 잘 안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약간 면 바꾸면서 의자의 첫머리처럼 나가야 됩니다. 요거 점. 그 다음에 강하게 세워서 단단하게 가시면 돼요. 매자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미음에서 요 획이 제일 길게 나와야, 그래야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길게, 길으면 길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냥 짧으면 이런 식이 되죠. 짧으면은 잘 써도 이렇게 놓으면은 어딘지 균형이 안 맞아요. 그래서 이것이 좀 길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자입니다. 아자도 뭐 이응을 했으니까 자세한 설명 아자에서는 기회에 첨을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탄탄하게 날카롭게 들어가야 됩니다. 탕 붓끝이 획의 점의 끝에 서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서야 됩니다. 이렇게 서야 되고, 그 다음에 회전 회전 가고, 요 부분에서 꺾어진 부분, 상단에서 이렇게 이렇게 회전해서 가고, 그 다음에 모음 아자를 쓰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점을 찍을 때 요 이응의 아랫단, 이응의 아래, 제일 아래 부분 여기와 줄을 맞춰서 여기로 요거와 맞춰서 가면 됩니다. 여기요, 여기. 여기서 상향으로 꺾어서 올라갔다가 완전히 세운 다음에 면을 바꿔서 다시 점을 찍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거.
<clears throat> 그리고 다음에 오늘은 조금 빨리 끝낼 수 있겠네요. 점 하나 말씀드립니다. 더 점, 리자가 또 있군요. 점을 찍을 때 그냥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세우면서 이렇게 해도 예쁜 모양이 나오지만은 이것보다는 조금 더 한 단계 더 올라가면은 이렇게 써도 좋아요. 이렇게 날카롭게 위로 위로 붓을 꺾습니다. 완전히 꺾어서 탕 세워서 위에 올라갔어요. 붓끝이 완전히 올라간 다음에 반대면으로 뒤집어서 점을 찍으면서 탕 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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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는 이런 동작만 말씀드리면 그런 식이에요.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완전히 쓴 다음에 뒤집어서 이렇게 찍고 다시 세워서 점 찍는 거거든요. 이런 동작이에요. 이런 동작. 그거를 이제 이렇게 꺾어지지 않도록 잘 컨트롤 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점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땅 세워서 꺾어서 뒤집어 가지고 다시 점 딱 찍으면서 쓰는 겁니다. 이런 모양이에요. 그 다음 리자. 리을이 좀 어려우니까 노래할 때 리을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기서도 복습이 되니까 그냥 쓰면서 설명드릴게요. 이 머리가 굵은데 이 굵은 거 할 때 그냥 문질러서 하시지 말고 붓을 꺾어서 면을 바꾸시라고 그랬죠. 여기서 펼치고 나가고 그 다음에 꺾어서 세우고 꽂아서 돈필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서 이 부분 머리 바로 밑부분에서 꺾어진 붓이 돈필이죠. 내려가면서 여기선 자연스럽게 반작용으로 이렇게 복원되는 거죠. 탕 씁니다. 꺾어서 탄탄하게 가야 돼요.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 자를 쓸 때 그냥 이렇게 붓이 이렇게 뉘어져 가지고 이렇게 칠하고 돌려서 또 이렇게 칠하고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내려옵니다만은 이렇게 해도 모양 아주 이쁘게 나와요. 그러나 붓이 힘이 있고 힘이 하나도 없고 다음 획이 나갈 때 좋은 운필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리자 한번 더 써볼게요. 이 부분이 두꺼운 부분은 어떻게 되느냐? 붓을 완전히 꺾어서 바로 탕 쓰면서 쪽 펴지게. 요 부분에서 쪽 펴졌습니다. 그리고 면이 바뀐 거죠. 뒤집어지는 것처럼 바뀝니다. 여기서 붓끝이 만들어진 다음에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다시 모아서 내려옵니다. 여기서 또 펼쳐서 또 모아서 나가요. 예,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그대로예요. 강하게 세우고 세우면서 그대로 탄탄한 상태로 내려오면 됩니다. 그래서 얼마만큼 나가느냐? 조금만 더 나가면 돼요, 앞으로. 그리고 이것이 와서 꺾어지는 부분은 이 머리 부분, 머리의 중간보다는 약간 앞에, 중간보다는 약간 앞쪽에서 꺾어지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리을이 이게 완전히 붓을 탕 꺾어서 이렇게 획이 위로 가서 여기서 회전해 가지고 어디까지 나가느냐? 요거보다는 앞으로 처음보다 조금 더 나가서 이렇게 펼쳐서 붓끝을 모아가면서 여기까지 옵니다. 그래서 이것이 많이 가면 보기 싫어요. 요 머리의 중간보다 앞쪽, 약간 앞쪽에서까지만 가고 거기서 다시 펼쳐서 모아서 이렇게 나가도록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노래의 메아리 다섯 글자를 쓰고서 마치겠습니다. 노래의 메아리를 여기서부터 위에서 아래로 쭉 쓸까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clears throat> 옆으로 쓸까요? 내려 쓸까요? 자, <clears throat> 내렸습니다. 이렇게요. 보이나요? 네. 여기서 이렇게 세워서 노, 레, 굴리고 세워서 꽂고, 그 다음에 의자입니다. 바로 세우고 회전 회전, 여기서도 회전 회전 회전입니다. 강하게 꽂고 탄탄하게 내려오고 <clears throat> 노래의 메아리. 제가 약간 짧은 것 같아서 옆줄에 쓰겠습니다. 여기다가 쓰면 메아리 탄탄하게 내려가시고, 앞엔 조금 짧고 강하게 꽂고 아자입니다. 세우고 또 강하게 세우고 위로 니자입니다. 꺾고 회전해서 약간 앞에서 펼쳐서 바로 내려오고 또 펼쳐서 뒤로 나가고 세우고 탄탄하게 내려오면 됩니다. 그래서 노래의 메아리 6글자를 썼습니다. <clears throat> 예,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댓글로 질문을 보내주셔도 좋습니다.